아, 근데 다시 들어가시는 거예요? 일이 없었군요.
일이 없어?
없어?
어. 없으니까 왔지.
피곤하지.
그치, 피곤하시지.
청소나 좀 해. 에이씨. 쓰레기 봉투 왜 자꾸 주방 서랍에 넣어? 쓰레기 봉투 여기 신발장 위에다가 올려.
저게 사소한데 저런 살림템들이 딱 그 손에 없으면은 예민해지니까.
맞아요.
화장실 청소도 해야 되는데.
하나 하고 있는데.
그러니까 노는 게 아닌데.
이거 시계 좀 치워.
아니, 좀 치우면 되잖아. 아, 청소하고 있는데 그거 좀 치우면 되지. 어느 시계 이거?
응. 아니 왜 주방 서랍에 있어, 시계가.
아, 거기 있으면 치우면 되잖아, 그냥. 아, 그걸.
그래서 치운 거야, 식탁 위에.
뭐?
아, 되게 딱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구나.
그러니까 좀 정확한, 너무 정확해도 너무 좀 정확한 사람이에요, 이 사람은.
음.
어느 정도 유두리라는 그런 게 있지 크게 위반하지 않으면 된다. 그런 생각인데 답답하죠, 막.
그럴 수 있죠.
너무 답답합니다, 솔직히.
아우, 속 터지죠. 그냥 저는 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면은 그냥 그때그때 딱 눈에 보였을 때 생각날 때 바로바로 해버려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그게 다 아, 저거 해야 되는데 하고 저게 해결이 될 때까지 계속 눈에 거슬리고 신경이 쓰여서 몸이 피곤해도 오늘 해야 될 일은 오늘 다 해야지 편하게 발 뻗고 잘 수가 있어요.
별거 아닌 건데, 그죠?
그러니까요. 예.